자, 이것에 뭐를 구하라고 했냐면 포물선의 초점, 이것에 뭐 초점, 그 다음에 준선의 방정식, 그 다음에 꼭지점, 이 세 가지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천천히 구해보면은, 자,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는 것을 만들어주면요, y의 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이 필요하고 마이너스 1이 필요하죠. 그쵸? 정리하시고 나머지는 넘기겠습니다. 여기 8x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17이 되겠죠. 요 마이너스 1이 넘어가면 플러스 1이 되겠고요. 요거 마이너스 1 넘기면요. 그래서 여기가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8x 마이너스 16이 돼서 8을 빼내면 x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의 기본 형태는 뭐가 되는 거예요? y제곱은 8x가 돼서 우리가 4px니까 p값이 지금 현재 얼마였어요? 원래 요 형태, 기본 형태는 p값이 2였잖아요. 그쵸? 그러면 p값이 2였으면은 초점이 어떻게 된 거야? 초점이 2,0이었죠.
저 y-1의 제곱 아니에요?
그렇죠. 여기 네, 마이너스 1의 제곱이죠. 네. 그러면 원래 형태는 이 형태였잖아요. 그쵸? y제곱은 8x 기본 형태인데 지금 원래 4px에서 그러면 p값이 2였잖아요. 지금 그쵸? 그 다음에 꼭지점은 요거의 꼭지점은 얼마? 0,0이었다고요. 0,0. 그 다음에 준선은 얼마? X는 마이너스 2였다고요. 근데 이것을 어떻게 옮긴 거야? x축으로는 얼마? 2만큼. y축으로는 얼마? 1만큼 평행 이동했다고. 그쵸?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돼야 돼요? 아, 초점부터 해볼까요? 초점은 4,1로 바뀐 거고요. 그쵸? 꼭지점은 2, 0,0에서 2,1로 바뀌어야 되고요. 준선은 요거에서 요거로 갔으니까 x는 0으로 간 거죠. 그쵸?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우리가 다 찾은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해보면요. 자, 얘랑 얘랑 필요하네요. 얘랑 얘랑 필요해서 정리해 보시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10x를 정리하고 넘기면 4y 마이너스 20이 되겠고, 얘 얼마가 필요해요? 25인가요? 네, 여기도 그러면 25가 넘겨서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5의 제곱은 여기가 4가 되네요. 4를 빼면 y 플러스 1. 그럼 얘는 기본 형태가 이거였다고요. 4py였는데 현재 p값이 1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p값이 1이니까 자, 초점이 얼마냐면 0,1이라고 쓰면 되는 거고요. 꼭지점이 0,0이었고요. 그 다음에 준선은 y는 마이너스 1이라는 준선이 생겼었죠. 근데 요것을 어떻게 x축으로 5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 다 평행이동하면 x축으로 5만큼 옮기면은 5,0이 되겠고요. 이게 초점이고요. 꼭지점은 5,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준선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옮겼으니까 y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순서대로 다 찾으.